신약성경 팔십구 쪽, 신약성경 팔십구 쪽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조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놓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아, 우리가 이 성탄절 하면 대부분의 이 생각들이 그 기쁜 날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 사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놀아서 좋고, 예, 쉬어서 좋고, 먹고 마실 수 있어서 좋고, 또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기쁨의 이 소식을 우리가 만끽할 수 있기 때문에 참 감사한 것이죠. 어, 우리가 이 생애 가운데 어떻게 보면 가장 기쁜 날이 언제인가 이렇게 어떤 분이 질문을 했는데, 어, 어떤 분이 한 분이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내 생애 가장 그 기쁜 날, 평생 잊을 수 없는 날은 나의 첫 손자를 내가 받을 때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또, 어, 어떤 분들은, 어, 내가, 어, 이 직장에 취직했을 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내가 암병에 걸렸는데 하나님께서 기적으로 치료하신 날, 그날은 내가 평생 기억하지 못하고 기억하면서 가장 기쁜 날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 어, 여러분은 가장 기쁜 날이 언제인 것 같습니까? 우리 이천팔 년도에 이 개봉된 우생순이라는 영화 아십니까? 아, 이, 어, 이 그, 어, 이들이 그, 어, 핸드볼, 예, 이 연패를 하고 나서, 어, 자기 우리 생애 가장, 어, 기쁜 날이다. 이래서 이제 우생순이라고 이제, 어, 말을 했는데요. 어, 사실 이게 스포츠 영화이면서도 많은, 어, 인기를 얻었습니다. 근데 예수 믿는 우리는 그럼 가장 기쁜 날이 언제일까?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실 수 있겠습니까? 어떤 것처럼 첫 손자를 보셨을 때입니까? 아니면 뭐 복권에 당첨됐을 때이십니까? 어떤 것입니까?
아, 우리는 평생 잊지 못할 기쁜 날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뭐니 뭐니 해도 구원이지 않겠습니까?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나를 건져내시고 이 사망의 그 음침한 그 골짜기에 거닐던 나를 이제 빛 가운데 인도하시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나심, 이것보다 더 기쁜 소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영원히 죽을 것을 영원히 살았다는 것, 이것은 생각할 때마다 우리가 이 가슴이 저며올 만큼 기쁨과 감격과 감동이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구 절에서도 보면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그가 크게 무서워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한밤중에 이 갑자기 이 주의 영광이 나타나니까 들에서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이 깜짝 놀란 것이죠. 근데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 누구든지 깜짝 놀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누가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도 보면 주의 사자가 사가랴에게 나타나서 이 분향단 우편에 천사가 선 것을 보고 굉장히 두려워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대제사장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두려워했습니다. 또 누가복음 구 장 삼십사 절에 보면 변화산에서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여호와의 영광을 보고 두려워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삼십사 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들은요, 모두가 다 두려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창세기 이십팔 장 십칠 절에 보면 야곱이 형 에서의 낯을 피해서 어, 죽을 수는 없으니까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다가 밤에 한 장소에서 꿈을 꾸는데 여호와의 사자를 보는 것이죠. 그러면서 일어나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아, 이, 이곳이 바로 두렵도다. 아, 그러면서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문이며 하나님의 전이다. 이렇게 아, 야곱이 두려워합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사야서 육 장 오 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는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도다. 그러면 이 죄악을 가지고 있는 인간은 여호와의 영광을 보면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여호와의 영광을 보면 대부분 다 죽는 것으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이 죄성을 가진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 감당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기 때문에 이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근데 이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은 언제인가 참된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구세주로 영접하는 순간 이 두려움은 사라지면서 오히려 마음 가운데 평강과 기쁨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보아도 죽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것으로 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이런 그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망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예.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 성경을 통해서도 말씀하셨지만 그것이 사람들이 믿질 않으니까 그 실제를 나타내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육신을 입고 보내셨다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또 여기에서 보면 하나님께는 하늘에는 영광이며 이 땅 가운데는 평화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하나님께서 그 높은 보좌에서 이 땅 가운데 사랑을 보여주신 이것을 통해서 천사들이 하늘에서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땅에서는 평화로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자들은 우리가 외적인 평안이 아니라 그 내적인 평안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이 아무리 외모가 뭐 헌출하고 등치가 좋다 할지라도 그 마음에 두려움이 있으면 굉장히 위축되는 것들을 우리가 쉽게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동정녀 마리아 같은 경우도 이 성령의 강력한 임재, 이 천사의 말을 듣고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그때 이렇게 말하고 있죠. 너의 친척 중에 엘리사벳이 나이가 많아서 어, 잉태할 수 없는데 임신을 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 말을 듣고 마리아가 뭐 주의 계집종이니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라고 말했지만 실제적으로 그 깊은 산속에 있는 엘리사벳의 집으로 이 달려갔을 때 이 엘리사벳이 훨씬 나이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 마리아를 아주 반겨 맞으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이 어, 주의 모친이 어떻게 우리 집에 오십니까? 이렇게 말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아, 그래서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을 보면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하시면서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태어나실 때 아예 하나님께서 동정녀 마리아에게 그 잉태하게 하시면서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이름까지 지어주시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성경의 인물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직접 인, 어, 이름을 지어주신 분들이 몇 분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삭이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씨를 주신 이삭, 기쁨의 자식이라는 이런 그, 어, 이름을 하나님께서 지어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메시아는 왕궁에서 태어나서 왕권을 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 로마의 이 모든 정권을 제압하고 스스로 독립적인 나라를 이루기를 원하는 이런 마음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전혀 다른 어, 이 한적한 이 마구간, 그래서 예수님이 누일 방이 없기 때문에, 여관이 없기 때문에 그 마구간에서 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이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시면서 왕궁이 아닌 이렇게 낮고 천한 곳에 임했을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여러분, 이 주님이 가장 낮은 곳에 임하시면서 이 낮은 자부터 모든 영혼들을 그 품에 안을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새로운 이 생명을 부여하는 이런 놀라운 축복의 도구가 되기 위함인 것이죠. 그리고 그때 당시에 그럼 왜 이 들에서 양을 치는 어떻게 보면 약간 무지한 목자들에게 보이셨을까? 그때 당시에 랍비들, 이 선생들이 많았는데 선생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시고 왜 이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에게 나타나셨을까? 우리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사실 이 선생들은 말이죠, 그때 당시에 지식적으로는 예수, 이 메시아가 오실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지식적으로 받아들인 것이지 그들의 삶 가운데, 그들의 마음 가운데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기대감이 별로 없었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면 알 수 있는데, 미가서 오 장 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의 여러 족속 가운데서 작은 족속이지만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기원은 아득한 옛날 태초까지 거슬러 올라간다라고 새번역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나실 것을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당시의 랍비들은 그것을 지식적으로만 알았지 그의 마음 가운데, 삶 가운데 기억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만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이 오신다는 이 사실, 이 메시아가 오신다는 사실을 별로 그렇게 신뢰하지 않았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 장 오 절로 육 절에 보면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 이오니 이는 선지자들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굉장히 지식적으로 아주 해박하게 정확하게 대답을 합니다만은 그들의 삶 가운데 믿지 않았기 때문에 대망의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유대인들은 아직도 메시아가 오지 않았다라고 지금 생각하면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 삶을 아셨기 때문에 랍비가 아닌 이 목자들, 그저 한밤중에 양을 충성스럽게 돌보는 그들에게 임하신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목자에게 하신 말씀은 하나님의 뜻과 이 마음을 알기보다 오히려 이 거역하고 대적하는 죄인들의 이 죄를 사하기 위해서 보내신다라고 십일 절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구주는 구원자라는 의미며 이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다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천사가 목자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세상에서 들을 수 없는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이면서 첫 번째로 그들이 이 소식을 접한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누구도 인간의 죄에 대해서 대신해서 갚아줄 수 있는 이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그런 대상이 없기 때문에 죄가 없으신 성자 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육신을 입고 오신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기적인 것이고 이것은 인간이 헤아릴 수 없는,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이 축복이면서 기쁨이며 감사며 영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십삼 절에 그때 홀연히 천사와 더불어 많은 하늘의 군대가 나타나 하나님을 찬양하여 말하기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더 없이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주님에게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하늘과 이 땅에 죄로 인해서 가로막혔던 이 담을 헐고 그 진리요 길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중재자가 되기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을 지금 이 천사들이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를 이제, 어, 이, 어, 알지만 그곳에서 내가 주님 앞에 이 드려진 이 삶에 대해서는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위탁하지 못하면서 지금도 이 성탄절에 간간히 우리가 기쁘다 구주 오셨네 이 찬송은 부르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 기쁘다 구주 오셨네 이 기쁨의 주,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 중심에서 삶의 중심이 되어가고 있는가, 나를 이끌어가고 있는가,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고 머릿속에만 있다면 그건 하나의 상상에 불과한 것이고 그건 종교에 불과한 것이기 때문에 조금만 환경에 문제가 오기 시작하면 두렵고 아주 조급해지고, 예, 그래서 쉽게 낙심하고 좌절하고 삶을 포기하는 이런, 어, 어처구니 없는 이 인생들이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예수는 생명이십니다. 예수는 우리에게 기쁨이시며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가지신 우리의 주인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잠시 왔다 가는 이 세상에서 일시적인 그 낙, 여기에 여러분 너무 집착해 버리면 우리는 우리의 중심을 잃어버리고 내가 가야 할 목적지를 상실하는 경우가 허다하게 많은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한 번은 그, 어, 이 그 성 어거스틴이 이제 성 어거스틴이 되기 전에 하루는 꿈을 꿨는데 그 수문장이 이렇게 말하더래요. 너 누구냐? 그래서 난, 아, 나는 그리스도인이요. 그러니까 너 그리스도인 아닌데? 나 정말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게 말했더니 아니야, 너는 철학자 키르케고르의 이 제자일 뿐이야. 너의 머릿속과 너의 삶 전체가 그의 영향을 받아서 너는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의 삶이 아니라, 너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거듭난 것이 아니라 너는 철학적인 이 사고방식에 매여 있어서 너의 삶을 실제적으로 끌어가는 것은 기록된 말씀이 아니다. 이런 어, 이야기를 들으면서 깜짝 놀라서 꿈에서 깨어나서 그가 한 것이 바로 자기가 좋아하던 이 모든 고전들을 다 갖다 버려버리고, 그리고 웅변술에 대해서 굉장히 집중해서 훈련받던 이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그 후부터는 말씀에 전무하면서 말씀으로 사람들을 양육하기 시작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에게 영성이 계속적으로 부여되면서 성 어거스틴이라는 이 말이 붙을 만큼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졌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정말 진정한 그리스도인인가 우리는 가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탄의 기쁨이 정말 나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는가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냥 세상 사람들 좋아하니까 나도 좋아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 있는 이 자체로만 좋아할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변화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추구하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진정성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는 봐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는 봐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나에게 정말 얼마나 기쁨의 소식이면서 기쁨의 날인가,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나의 삶의 터닝 포인트가 과연 되었는가, 그리고 내가 지금 어느 지점에 이르렀는가, 우리는 중간중간에 점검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
여러분, 화살이 빠른 것은 좋지만요, 방향성이 틀리면 아무리 빨라도 곁길로 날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되돌아오기가 더 멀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중간중간 내 자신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점검할 필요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 죄로 죽었던 나의 생명을 영원한 부활 생명으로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탄생이 내 생애 중에서 가장 최고의 기쁨의 날인가. 나는 지금도 그것에 대해서 생각할 때마다 기쁨과 감격과 감동이 있는가. 우리는 중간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십사 절에 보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지극히 높은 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은 하나님의 속성과 이 장엄함, 이것에 대해서 지금 묘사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이 의미는 하늘에서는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는 것이고, 이 땅 가운데에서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덧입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마음 가운데 평안을 가지고 기뻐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예배자로 서는 것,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까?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화목한 관계를 지금 여기서는 의미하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은 이 구원 사역을 이루시는 것을 통해서 굉장히 기뻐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목자들의 그 모습을 보면요, 이 천사들의 말을 듣고 뭐 미루거나 아이 뭐 그런 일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 이렇게 말하지 않고 그 천사가 떠나자 즉시 이 베들레헴을 향해서 쫓아가서 그곳 가운데서 이 구유에 누인 예수를 발견하고 천사들이 자기에게 전한 말을 그대로 증거합니다. 근데 다른 사람들은 그냥 기이히 여겼더라. 뭐 왜냐하면 지금 현실적으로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나 마리아는 그 말을 마음에 새겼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이 천사들이 이 말한 이 모든 것들이 언제 나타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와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그것이 얼마나 현실적이고 사실적인 것을 정확하게 드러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이미 이루신 그 여호와 하나님의 그 사랑과 우리를 위해서 대속하신 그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에 대해서 정확히 알기 때문에 사실 오늘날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이 과거의 이 초대교회 이전의 이 삶에 대해서는 사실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듣고 믿는 것, 그것이 바로 더 큰 믿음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 목자들이 베들레헴을 향하여 가서 자기들이 들은 바를 그대로 증거한 것처럼 오늘날 예수 믿고 거듭난 우리는 이 기쁨의 소식을 사실 우리 주변에 있는 불신자들에게 바로 다가가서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사명인 것이죠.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악인의 죽음도 원치 않는다라고 예레미야 에스겔서 삼십삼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그들에게 전하여라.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내가 내 삶을 두고 맹세한다. 나는 악인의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고 오히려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한다. 너희는 돌이켜라. 너희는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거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는 왜 죽으려고 하느냐 어, 하여라. 이렇게 새번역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한 영혼도 영원한 죽음으로 몰아가기를 원치 않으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을 막아설 자가 필요한데 그것은 누구입니까? 이 먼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의 소식을 듣고 영원한 생명을 얻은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사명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전도는 특별한 사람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에요. 예수 믿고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진 특권이면서 하나님의 축복이면서 또 통로로 쓰임받는 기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어, 이 사랑이 그들에게 전해져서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올 때 그 기쁨은요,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생각하실 때 천하보다 더 귀한 영혼으로 생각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이 기쁨의 소식을 우리가 증거하는 것은 마땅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성탄절이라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 같이 우리가 함께 웃고 즐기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쁨의 소식을 그들의 심령 가운데 정말 전달해서 그 영혼들이 거듭나는, 새로운 생명을 얻고 새로운 길로 나오는 이런 축복이 그 어떤 것보다 더 귀하고 아름다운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얼마나 부유한지 아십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영원한 그, 그 본향을 향하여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나갈 때 다른 사람과 다른 것은 무엇입니까? 영원한 집이 예비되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이 기쁘십니까? 그리고 이 성탄절이 기쁘십니까? 어느 때부터인가는 이 성탄절이 그냥 유야무야 되어가는 것들을 우리가 보죠. 과거에 몇 년 전만 해도 이 성탄절이 되면 사실은 이 밖에서 이 불신자들이나 어떤 뭐 이, 어, 뭐 백화점이나 이런 데가 얼마나 휘황찬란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어, 이, 어, 그 계속적으로, 어, 이, 그, 이 노래들이 나오고 그랬는데 요즘엔 뭐 어느 순간부터는 딱 끊긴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코로나로 인하여서 교회 안에서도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유야무야하게 묻혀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은 생수의 근원이 되기 때문에 우리의 배에서 날마다 차고 넘치는 역사가 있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평안이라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내부적인 평안인 것이죠. 마음의 안정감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들의 마음은 안정감이 있어지고 그 안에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영이 임하셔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무엇으로 해서 살아가야 될지를 가르치시고 지도하시는, 그래서 승리케 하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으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생각할 때마다 우리가 잊을 수 없는 것이 바로 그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오늘 또 저와 여러분 안에서 역사하시기를 오늘 또 원하고 계신 것이죠. 내가 먼저 받은 이 예수, 그 생명의 기쁨의 소식을 증거하는 것, 그것은 성도의 마땅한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무엇이간데 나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셨습니까? 이 성탄의 기쁨, 주의 나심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며 항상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